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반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이 지난주에 수학 숙제 내줄 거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리 반 선생님이 보내준 것 중 하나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돼 있을 겁니다. 자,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뭘 원하는지 알겠죠? 자, 여러분 10인데 10에서 얼마만큼 뺐더니 9가 됐대. 이거 9랑 짝인 숫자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1 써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럼 10 빼기 얼마 했더니 8이다? 2다. 이렇게 짝이 되는 애들 이렇게 쓰는 거 한번 연습을 꼭 해보도록 하세요. 10 빼기 4는 물론 선생님이 이렇게 써주긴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이 한번 직접 써보세요. 그래야 안 잊어버립니다. 이거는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것들이니까 꼭 써가지고 선생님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줄 수 있도록 하고요. 이거를 왜 했느냐? 자, 일단 한번 해보기는 하자. 그럼 우리 반 9하고 짝이 되는 수는 1이죠. 두 개 합치면은 10 되는 거지. 그러니까. 자, 8하고는 누가 짝이었지? 2. 7하고는 3. 6하고는 4. 5하고는 5. 4하고는 6. 3하고는 7. 2하고는 8. 9하고는 1. 이렇게가 서로가 다 짝인 거라고 했었죠, 선생님이. 이거 늘 강조하는 거지. 잊어버리지 말라고. 여러분들이 이건 외워야 되는 겁니다. 자, 이걸 왜 했느냐? 자, 10이 넘어가는 숫자의 덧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9 더하기 8. 이런 문제를 한번 선생님이랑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5 더하기 3 이런 문제하고는 완전히 다른데, 왜냐면 5 더하기 3은 우리 손가락이 10개지. 손가락 10개 안에서 해결이 돼요. 손가락으로 덧셈 뺄셈 하면은 그냥 이렇게 나와. 그런데 보면 알겠지만 9개면 이제 손가락 하나 빼고 벌써 다 썼지. 근데 여기서 손가락으로 더 하려니까 이제 안 된단 말이야. 이건 이제 손가락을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뭔가 좀 생각을 해서 해야 돼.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어려워요. 10이 넘어가 버리면은. 선생님이랑 한번 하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laughs> 배웠지만 이미 우리 반이 잘하는 거 선생님도 알고 있지만 잊어버리지 말라고 한번 더 해볼게요. 자, 9 더하기 8 선생님이 바둑돌로 이렇게 놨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10개, 5개씩 이렇게 정렬하는 거 습관 들이라고 했었죠. 이렇게 하니까 여기는 9개고 8개인데 이대로는 이게 몇 개인지 물론 세는 방법도 있어요. 하나씩. 근데 오래 걸리잖아. 어떻게 하느냐? 자, 8에서 숫자 하나를 가져가서 이렇게 10으로 채워 넣습니다. 그랬더니 여기는 이제 10이 되고 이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8에서 하나 빠졌으니까 7개 됐겠지. 합치면은 17이구나 하는데 이거를 바둑돌 없이 머리로도 그냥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자, 9네? 아까 선생님이 외우라고 했었죠. 자, 9랑 짝되는 숫자 누구였지? 1이었지. 9를 10으로 만들어주려니까 필요한 숫자가 그러니까 얼마라는 거야? 1이라는 거야. 여기 한번 보자. 그러니까 얘한테 1만 갖다 주면은 10이 채워지겠네? 1을 갖다 줬습니다. 8에서 1 갖다 주고 나니까 얼마 남느냐? 아까 바둑돌로 봤겠지만 7이 남았어요. 그래서 17. 맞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기억나죠? 이거를 그냥 똑같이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바둑돌을 매번 우리가 갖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도 이렇게 할 줄 알면 편합니다. 반대의 경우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순서만 좀 바꿔서 하는 것도 가능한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5 더하기 7. 7로 하지 말고 9로 합시다. 5 더하기 9. 이런 걸 한다고 합시다. 그럼 물론 이것도 가능해요. 5에다가 5를 땡겨오고 5를 땡겨나오고 하니까 4가 됐네. 14네. 이렇게 하는 것도 물론 가능한데 큰 숫자보단 작은 숫자로 옮기는 게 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앞에 있는 숫자지만 얘가 더 작은 숫자니까 얘를 쪼개서 1 땡겨가고 4 남고 14. 이런 방법으로 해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면 돼요. 이런 거는. 자, 이게 덧셈 하는 방법이었고, 그럼 뺄셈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왕 17개 있으니까 17개를 그대로 응용을 해볼게요. 자, 17 빼기 8을 한번 해볼게요. 17 빼기 8은 이렇게 되는데, 물론 그냥 보는 순간 이거 답 그냥 보이는데요? 저 알 것 같은데요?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자기가 편한 방법으로 하면 돼요. 근데 선생님이 일단 학교에서 가르쳐준 방법은 이런 거였죠. 빼기 8을 하는데 이거를 먼저 10 빼기 8부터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10 빼기 8을 먼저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여기 마찬가지로 17이 있죠. 두 개 합쳐서 17이에요. 근데 일단 10 빼기 8을 여기다 빼기 8을 할 건데 10 빼기 8을 먼저 해서 10 빼기 8 하니까 남은 거 몇 개야? 두 개네. 두 개인데 여기 몇 개 남아있어? 7개 남아있네. 그래서 2 더하기 7은 9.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기를 7이랑 10으로 나눠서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10 빼기 8을 먼저 해서 2가 되고 얘네 둘이 합쳐져서 9가 된 거. 아, 말로 설명하니까 뭔가 좀 복잡하네. 자, <laughs> 선생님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떻게 쉽게 설명할 방법이 없나? 자, 15 빼기 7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반 선생님이 헷갈리면 이렇게 하라고 했죠? 일단 그냥 숫자를 가리세요. 앞에 있는 숫자를 가려. 그리고 그냥 10 빼기 7만 생각해. 10 빼기 7은 얼마였지? 자, 얼마가 될까요? 자, 7이랑 짝인 숫자 3이니까 아, 10 빼기 7은 3이구나. 근데 3으로 끝나면 안 돼. 왜냐면 얘는 10이 아니라 15거든. 그 3에다가 5를 다시 더해줘서 8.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다고 했죠. 물론 이 방법 아니고도 그냥 뭐 거꾸로 세기를 할 수도 있고 뭐 방법은 다양해요. 손가락을 뭐 10번 다 핀 다음에 5번 다시 접고 그 다음부터 7번 거꾸로 뭐 접어 들어가고 이런 방법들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니 뭐 바둑돌을 이용해도 되고. 근데 자기가 편한 방법으로 하면 돼요. 자, 사랑하는 우리 반 선생님이 이번 <laughs> 숙제는 좀 두 장이라 여러분들이 사진도 두 장 찍어서 보내야 돼요. 조금 양이 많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방학 동안 많이 쉬었으니까 잊어버리지 말고 복습한다는 의미에서 숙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반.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고.